미세먼지가 온 세상을 뒤덮고 있는 시기에 반가운 비가 내린다. 후두둑 후두둑 말끔히 씻어서 몽땅 가져가고 내일은 맑은 하늘 위에 먼지 한 점 없는 아름다운 세상을 만들어주면 좋겠다. 차창 밖으로 내리는 빗줄기를 바라보면서 옛날 학창시절 친구들이 그리워진다. 오늘은 모두 뭘 하고 지낼까? 비가 내리는 날이면 보고 싶은 친구들이 생각난다. 미처 우산을 챙겨가지 못하고 비를 맞고 와야 하는데 집까지 함께 비 맞으며 하하호호 웃던 시절이 생각난다. 거리엔 색색의 우산으로 비를 피하고 차들은 쌩쌩 신나게 달리고 있다. 잘 있겠지? 친구야, 보고 싶다. 생각나니? 송정이층 커피집에서 바다를 내려다보면서 옛날 즐겨 부르던 팝송을 흥얼거리며 커피잔에 푹 빠졌던 그 시절이 그립구나. 소나무 솔잎에 방울방울 맺힌 물방울은 영롱한 보석같이 아름답다. 금방 떨어져 사라질 것 같이 손으로 한번 받쳐본다. 멀리 보이는 산들이 짙은 안개 속에서 희미하게 떠오르고 촉촉하게 젖은 나무잎들이 내일의 밝은 희망을 안겨줄 것 같아 이 비가 더 행복하게 느껴진다. 빨간 꽃들이 목욕 준비를 한다. 오늘은 깨끗이 씻어서 나들이 나가볼까? 친구야, 모두 다 건강하게 잘 지내고 있지? 바쁘다는 핑계로 너무 무심한 것 같구나.
친구야, 이제부터라도 늦지 않았다. 자주 보면서 즐거움과 기쁨을 함께 나누어 보지 않을래? 우리 함께 늘 행복하기를 기원하자.